난 저기 숲이 돼볼게. 너는 자그마키만 한 언덕 위를 오르며 날 바라볼래. 나의 작은 마음 한 구석이어도 돼. 길을 더 보일게. 나를 베어도 돼. 날 지나치지 마. 날 보아줘. 나는 널 들을게. 이젠 말해도 돼. 날 보며. 아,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엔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난 이제 물에 가라앉으려나. 저기 숲이 돼볼래. 나의 옷이 다 눈물에 젖는데도 아, 바다라고 했던가. 그럼 내 눈물 모두 버릴 수 있나. 길을 더 보일게. 나를 베어도 돼. 날 밀어내지 마. 날 내게 더. 나는 내가 보여. 난 항상 나를 봐. 내가 내리래. 아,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엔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난 이제 노래가 하나 주려나 나의 눈물 바다로만 흘려보낸 나를 다 감추며 기억할게 내가 못해 나였어. 그때 날 수 있려나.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유리입니다. 아마도 오늘 횡성 무대가 제 올해의 마지막 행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강원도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저는 평창 사람인데 그래서 횡성 행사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행사를 조금 이제 콘서트가 지난달에 끝나서 좀 쉴까 하다가 횡성이라고 해서 왔어요. <laughs> 숲으로 인사드렸고요. 다음 곡은 아마도 올해 또 이 노래도 아마 올해 마지막으로 부를 곡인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정규 앨범을 냈었는데 그 앨범의 타이틀곡이고요. 생각보다 횡성에도 저희 팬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그래가지고 <laughs> 우리의 언어라는 곡이 있습니다. 제가 음악 생활하면서 첫 번째로 냈던 정규 앨범이에요. 그래서 저한테도 의미가 있는 곡이고 오늘은 연말인 만큼 저도 이제 며칠 있으면 또 한 살을 더 먹게 되다 보니까 오늘은 조금 성숙하고 차분한 컨셉으로 노래해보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내가 내게 가지던 언어는 미안해와 괜찮다는 말 대신 사랑한단 마음을 꼭 담은 둥그런 눈과 이어 부를 내 이름은 내게는 아름다운 세상이야. 그거면 난 충분해. 바라본단 말마저 조심스럽게 하니까 우리의 사랑을 이야기해주는 것만 같아. 너에게 다 전해질진 몰라도 선명해질 너와 나의 시간을 말해주는 것만 같아서 우리는 그거면 된다. 사랑하는 마음 하나면 된다. 또 멀어지다 울음 훔치는 것도 찰나의 순간일 뿐 이렇게 모든 마음이 우리의 사랑일 거란다. 이제 편하게 더 뱉어본다. 너에게 다 전해질진 몰라도 우리만 아는 그 어떤 언어로 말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우리는 그거면 된다. 사랑하는 마음 하나면 된다. 또 멀어지다 울음 훔치는 것도 찰나의 순간일 뿐 이렇게 모든 마음이 우리의 사랑일 거란다. 우리의 말 온 계절에 다 약해 무엇이든 그릴 수 있게. 우리는 그거면 된다. 사랑하는 마음 하나면 된다. 또 멀어지다 울음 삼키는 것도 이제는 별거 아냐. 지나갈 꿈을 꾸듯이 서서히 빛이 될 거란다. 우리의 사랑일 거란다.
감사합니다. 이 무대 뭔가 제가 송가인 선배님이랑 무대를 한 3번 정도 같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 뭔가 이 정말 많이 보이는 핑크색 옷과 그리고 또 저를 거의 제가 손녀뻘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딸, 아들 나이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매번 이렇게 <laughs> 엄청 스윗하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곡은 아까 저희 MC분께서 저를 OST 막 이렇게 많이 해주셨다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밤바다라는 곡이 있는데요. 제가 이 노래를 해외에 가서 불렀었거든요. 이 노래를 베트남에 갔던 스케줄에서 불렀던 노래인데 이제 연말 정리하면서 이 노래를 부르던 그 시기도 생각하고 꽤 좋은 것 같습니다. 기분이. 네, 밤바다 불러보겠습니다.
나는 고요한 밤바다를 좋아했지. 소란한 맘을 감춰줬으니 낮게 부서지는 잔잔한 노래에 가끔 한숨을 잃기도 했지. 내게 불어온 바람은 벅 차가웠지. 이미 많은 걸 놓쳐버렸지. 지친 나무 틈에 몸을 숨기기엔 너무 커버린 내가 미웠지. 문득 돌아보면 그날의 내 마음이 내겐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 가끔은 넘어질 거야. 오늘은 괜찮을 거야. 흐트러진 내 맘을 쏟아내도 괜찮아. 내가 옆에 있을게.
넌 말없이 그냥 울어도 돼. 흐린 맘이 남지 않게 내가 너의 바다가 돼줄게. 나도 몰랐었던 그날에 내 마음에 나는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가끔은 넘어질 거야. 오늘은 괜찮을 거야. 흐트러진 마음에 쏟아내도 괜찮아. 내가 옆에 있을게. 넌 말없이 그냥 울어도 돼. 흐린 맘이 남지 않게 내가 너의 바다가 돼줄게. 조금 늦어져도 괜찮아. 쉬어가도 좋아. 내가 너를 사랑할게. 다시 아침이 오면 조금은 괜찮을 거야. 하루만큼 우리가 어른이 됐으니까 내가 옆에 있을게. 넌 말없이 내게 기대도 돼. 지친 맘이 닿는 곳에 내가 너의 그 밤이 돼줄게. 고마워서 내 어린 밤들아.
감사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올해 마지막 행사라서 저 나름대로 뭔가 조금 더 특별한 곡을 부르고 싶어서 라이브를 한 번도 안 했던 곡이고, 그리고 아직까지 발매도 안 한 곡이에요. 아마 여기 계신 저희 팬분들께서는 대체 뭘까 싶으실 텐데 이제 다음 주가 크리스마스잖아요. 제가 유튜브에만 올렸던 제가 만든 캐럴이 있는데 <laughs> 그거 아마 부를 거라고 아마 생각을 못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뭔가 미리 드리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laughs> 잘 들어주세요. 계절의 끝에 나는 생각을 해. 우린 어느새 서로에 취한 채 웃음만이 가득한데 더 이상의 바랄 건 없지. 우리가 되는데 그거면 됐지. 난 이 모든 게 다 꿈인 것처럼 희미해질까. 조심스러운 맘에 다시 굳어버린 내 얼굴에 또다시 잠을 놓친 채 너를 불러. Oh, Merry Christmas 내 행복의 시간 난 꿈처럼 매일마다 또 보고만 싶지. 이 겨울에도 나를 묻고 너를 매일 보고만 싶어. 조심스러운 맘에 다시 굳어버린 내 얼굴에 또다시 잠을 놓친 채 너를 불러. Oh, Merry Christmas 내 행복의 시간 난 꿈처럼 매일마다 또 꾸고만 싶지. 이 겨울에 나를 묻고 너를 매일 보고만 싶어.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곡 부를 텐데요. 마지막 곡은 이제 제가 요새 하반기는 늘 이 곡을 마지막 곡으로 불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저희 남은 날들도 잘 지내봅시다 하는 의미로 부르는 곡입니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요. 저는 잘 지내자 우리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을 다 보여줬던 너와는 다르게 지난 사랑에 겁을 잔뜩 먹은 나는 뒷걸음질만 쳤다. 너는 다가오려 했지만 분명 언젠가 떠나갈 것이라 생각해 도망치기만 했다. 같이 구름 걸터 앉은 나무 바라보며 잔디밭에 누워 한쪽 귀로만 듣던 달콤한 노래들이 쓰디쓴 아픔이 되어 다시 돌아올 것만 같아. 분명 언젠가 다시 스칠 날 있겠지만 모른 척 지나가겠지. 최선을 다한 널 받아들이겠지만 서툴렀던 난 아직도 기적을 꿈꾼다. 눈 마주치며 그땐 미안했었다고 용서해달라고 얘기하는 날 그때까지 잘 지내자 우리.
지금 생각해보면 그까지 두려운 내가 바보 같았지 하며 솔직해질 자신 있으니 돌아오기만 하면 좋겠다. 분명 언젠가 다시 스칠 날 있겠지만 모른 척 지나가겠지. 최선을 다한 널 받아들이겠지만 서툴렀던 난 아직도 기적을 꿈꾼다. 눈 마주치며 그땐 미안했었다고 용서해달라고 얘기하는 날 그때까지 잘 지내자 우리. 눈 마주치며 그땐 미안했다고 용서해달라고 이야기하는 날 그때까지 잘 지내자 우리.